항정살 순두부찌개를 만들겠습니다. 양파 반 개는 채 썰어주세요. 대파 반 개는 어슷 썰어주세요. 항정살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청양고추 하나는 어슷 썰어주세요. 순두부 한 봉 삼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냄비에 항정살, 대파, 양파를 넣고 중불로 볶아주세요. 고기가 절반 정도 익으면 굵은 고춧가루 두 숟가락을 넣고 볶아주세요. 고춧가루의 향이 나면 사골육수 오백 밀리리터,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멸치액젓 한 숟가락, 국간장 한 숟가락, 소금 조금, 후춧가루 조금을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오 분 정도 끓인 후 순두부, 대파를 넣고 약불로 오 분 끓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